네, 당신 거기 있어줄래요에서 현재 수현 역할을 맡은 김윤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과거 수현 역을 맡은 변요한입니다.
한번 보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연아야!
이유 같은 거 없어. 그냥 연아 한번 보러 왔을 뿐.
거기에도 연아 있어? 거기 연아 없어요?
제가 여러분께 사과의 자리를 먼저 드리는 게 예의일 것 같아서 염치불구하고 일어섰습니다. 제가 한 인터뷰에서 이 자리가 주말이 끼는 바람에 좀 늦은 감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양말 공약이라는 농담으로 시작된 자리에서 저의 경솔함과 미련함을 거치면서 상당히 불편한 자리를 제가 초래했습니다. 분노와 불편함을 느끼셨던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깊이 반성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관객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불렀습니다. 영화상에서 현재 수현과 과거 수현이 연아를 위해서 대립하기도 하고 정말 치열하게 뛰어다니기도 하고 정말 간절하게 원하는데 마지막 이제 엔딩 크레딧 나오는 OST는 관객분들에게 하나처럼, 두 수현이 하나처럼 노래를 불러서 선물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TV에서만 세하를 보다가 처음 만났습니다. 리딩할 때가 처음 만났는데 그때 그 게임 있지 않습니까? 그 버섯 먹으면 커지는 거, 슈퍼마리오인가 그거. 전 애가 되게 조그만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커서 나와서 되게 깜짝 놀랐습니다. 뭐 그 덩치는 저랑 비슷하고 뭐 세하가 훨씬 잘생겼죠. 제가 묻어가는 거죠.
선배님하고 주름이 좀 닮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영화 보면서도 이렇게 눈 주름을 좀 많이 닮으려고 이렇게 노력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거울 보면서. 네. <laughs> 네.
진짜 웃기죠?
<laughs>